신약 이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로 삼십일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서로 맞지 아니하여 흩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하나님은 바울에게 로마의 선교의 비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샘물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도 영혼구원을 위한 비전과 꿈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우리 교회를 통해서, 아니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영혼구원을 위한 큰 비전을 주셨고, 또 우리 상반기, 하반기 예비신자를 작정하고 또 기도하고 사랑을 베풀며 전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예루살렘 감옥에 있을 때, 그리고 큰 광풍을 만나 표류할 때 두 번이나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바울이 로마에 가는 도중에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 어려움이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고자 사십 명의 결사대를 조직하여서 이들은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 그런 맹세까지 하면서 바울을 죽이고자 하였으나 그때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심으로 바울의 생명을 보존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죄수가 되어서 큰 배를 타고 풍랑을 만날 때 배가 좌초되고 그 죄수와 많은 사람들이 죽음의 위기에 있었지만 하나님께서도 그 또한 바울과 함께 그들의 생명을 보존해 주었습니다. 어느 섬에 도착했을 때 추워서 마른 장작나무가지를 따다가 그 나무 안에 있던 숨어있던 뱀에게도 물리기도 했고, 그 원주민 사람들은 바울이 죽을 것이다, 어떤 이상이 일어날 것이다 했지만은 결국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죽지도 않았고, 그리고 그 부족에 많은 사람들에게 고침을 해주고 복음 전하는 귀한 일을 감당했습니다. 사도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하였고 방해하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소망대로 바울을 보호하시고 드디어 바울을 로마로 인도하였습니다. 로마에 도착하여서 바울이 한 일은 셋집에서, 즉 세를 얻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런 일을 하였고 또 영접하였습니다. 그 셋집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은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그토록 가고자 했던 로마에 도착했고 로마에 있는 믿음 형제들이 바울을 맞이해서 이들을 환영하고 맞이하는 것을 보면서 바울은 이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였습니다. 로마에서 믿음을 지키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그들의 믿음이 너무나 귀하고 감사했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의 믿음을 인해서 어찌 보면은 이렇게 바울을, 바울과 그 일행들을 맞이하는 이 로마의 믿는 자들로 인해서 큰 위로를 얻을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로마에서 복음 전하는 일에 담대한 그 마음을 얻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낯선 곳에 여행을 하거나 또 어느 지역에 가들 때 같은 고향, 같은 어느 출신을 하면은 그게 얼마나 반가운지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특별히 믿음의 형제들이 나는 어느 교회 누구누구입니다. 나는 어느 지역에 살고 있는 누구입니다. 라는 말을 듣고, 아, 이렇게 여기서도 믿음 생활하는 사람 만나는구나. 여기서 고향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구나. 여기서 타지에 있는데 이렇게 믿음 있는 사람을 만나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힘을 얻을 때가 여러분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비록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도착해서 많은 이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복음으로 로마를 진공하기 위한 들어가는 어찌 보면 영광의 길이었습니다. 바울은 영접한 이들을 이 신앙의 형제들을 보고 얼마나 힘을 얻었고 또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은 비록 죄수의 몸으로 그 길을 걷고 있지만 사실상 영광의 길이요, 십자가의 길이요, 고난의 길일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찬양이 생각이 났습니다. 비바람이 갈 길을 막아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눈보라가 앞길을 가려도 나는 가리 주의 길을 가리. 이 길은 영광의 길, 이 길은 승리의 길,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 십자가 지고 가신 길 나는 가리라. 여러분, 우리가 제자훈련, 양육훈련 이런 훈련을 받으면서 이 찬송을 얼마나 많이 불렀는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길인 것을 오늘 본문에서 통해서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로마는 이미 주님께서 그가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그 소명과 약속을 주신 곳입니다. 그가 로마에 온 그 기쁨과 감사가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로마에 있는 많은 믿음의 성도들이 그를 환영해 주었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담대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특별한 배려를 받아서 그를 지키는 군인과 함께 따로 지냅니다. 바울이 죄수와 같은 처지에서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은 바울이 로마 시민뿐 아니라 그를 로마까지 데려온 백부장 율리오의 도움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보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한 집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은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그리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먼저 왔던 사람들이 바울의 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더욱 흥미를 느낀 많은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처음 만났을 때 인사만 하고 날짜를 따로 정하여 자세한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기로 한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울이 머물고 있는 셋집에 모여왔습니다. 바울은 로마인 유대인에게 처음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나오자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들에게 성경에 기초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를 전하였습니다. 복음 선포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지금까지 감옥에서도 그리고 풍랑 가운데서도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에 가든지 늘 복음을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바울은 구약의 메시아의 예언과 약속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되었다는 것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많은 이들에게 강론하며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그 말씀이 이십사 절입니다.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라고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강론한 하나님 나라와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강론하고 그들에게 가르쳤지만 그 말을 믿는 사람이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앞에서 전도지를 나눠주며 예수 믿으세요 라고 했을 때 전도지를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예 전도지를 멀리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지를 받고 내가 예수 믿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되는지, 나도 앞으로 믿겠다는 그런 사람보다도 믿지 아니하겠다는, 즉 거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았고 그리고 동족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오늘 본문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이사야 육 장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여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여러분, 우리가 봄과 가을에 행복남 축제, 즉 초청 잔치를 합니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름을 적어놓고 계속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그분들의 마음이 닫혔던 마음들이 열려지고 굳었던 마음들이 부드럽게 해달라고 우리가 늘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인 것 같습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많은 사람들을 초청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합니다. 강력하게 전합니다.
그런데 그 백성들의 마음이 우둔하여서 그 귀로는 둔하여 듣고 그 눈은 감았다고. 여러분, 그분들이 보면은 아, 정말 예수 믿겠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아무리 말씀을 전해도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듣고 보지 못하는 사람들, 오늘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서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는 핵심 대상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는 유대인들이 복음을 들어도 믿지 않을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고침을 받지 못하도록 심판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완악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보내실 때 그가 어떤 말을 하여도 백성들의 태도는 바뀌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복되기를 바라는, 변화되기를 바라는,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바울은 그 말씀을 이스라엘 시대 백성의 후손들에게 적용시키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의 완고함과 그에 따른 심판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회개하지 않는 그들에 대한 안타까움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사야서를 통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강력하게 촉구하는 것은 바로 복음을 저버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유대인들도 이방인의 구원을 통해서 구원에 참여하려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전했지만 듣지도 않았고 깨닫지도 않았고 돌아오지도 않았습니다. 물론 일부는 돌아왔겠죠. 이것을 보면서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사명도 바울이 어느 곳에 있든지 복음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이런 모습을 본받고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 예수님을 전하는 것 결코 헛된 일이 아님을 깨닫고 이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십팔 절에 보면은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이방인에게 전할 때 그들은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그것을 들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들을 다 영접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라고 오늘 마지막 절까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바울은 자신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복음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감옥에 들지라도, 그리고 바울은 하나님 나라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도를 전했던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이 바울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오늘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듣든지 듣지 않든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가 믿는 예수님을 우리 가족들, 형제들, 친구들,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지난 주일까지 하반기 예비신자 작정을 여러분 몇 분 하신지 혹시 여러분 아시는지요? 약 팔십사 분이 작성을 하였고요, 삼백구십 명을 예비신자 작정을 하였습니다. 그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기대하며 갈망하며 더욱 기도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랑을 베풀고 그리고 전도하는 일에 더욱 힘써서 바울이 어느 곳에 있든지 복음 전하는 이 사명을 감당했던 것처럼 바울의 선교의 사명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바로 전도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 사명을 잘 감당해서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을 기대하며 맡겨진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저는 주일학교 아이들을 지금 부서를 맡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 초청주일을 통해서 한 아이가 이제 전도되어 왔습니다. 그 아이가 감전동에 사는 애인데요. 그 친구 이름이 정수현이라는 친구입니다. 그 친구가 믿지 않는 불신가정에서 전도되어 왔는데 그 친구를 통해서 한 명, 두 명, 세 명, 무려 다섯 명까지 전도되어서 지금 교회 출석을 잘 하고 있습니다. 한 영혼이 또 다른 친구들을 계속 전도하고 또 전도해서 그 반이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것을 보면서 우리 주일학교도 마찬가지고 우리 장년부 우리 성도들도 한 영혼이 그 영혼이 또 다른 한 영혼을 전도되어 올 때 그를 통해서 우리 수많은 예비신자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전도하는 일에 더욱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의 이 선교의 사명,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 전도의 사명을 주셨기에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서 바로 저와 여러분 때문에, 아니 우리 때문에 그 영혼이 우리 교회에 등록하고 결신하고 또 우리 교회 학습받고 세례받고 귀한 믿음의 일꾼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더욱더 어느 곳에 있든지 어떤 삶에 있든지 우리에게 주시는 이 사명을 정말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